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곧 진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나봐요. 왜냐고요? 바로 이 시간에 올스타 타워 디펜스 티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와! 그럼 과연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에 새로운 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분위기가 귀멸의 칼날과 조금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와, 이번에 새로 나오는 맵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도 새로운 곳이네요. 이것도 뭐지? 레이드인가? 아, 진짜 이번에도 새로운 맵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오, 여기는 되게 으스스하네요. 여기 또 뭐가 주인공이야? 오, 퀄리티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어? 이거 무한츠쿠요미 아닌가요? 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야, 여기 그러면 바로 마다라 나루토 맵이네요. 야, 그리고 제노스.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제노스 육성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보시면은 그라운드형입니다. 이번에는 에어 캐릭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라운드형으로 나옴으로써 조금 더 좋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어떤 캐릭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곤하고 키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곤이 스킬을 사용하는 장면인데요. 우와! 저체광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랭크스도 나오네요. 미래 트랭크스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는 과연 누구일까요? 제니츠다. 이번에 육성 제니츠가 나오죠? 바로 병력 일삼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넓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텐겐. 야, 텐겐도 나오다니. 오, 기대된다. 이 텐겐은 어떻게 나올까? 오, 좋아. 소레요 보세요. 다 터진다, 다 터져. 와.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주인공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과연 어떤 주인공이 나올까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맞습니다. 마다라입니다. 와! 이제 마다라의 스킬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마다라의 스킬 잘 봐주세요.
와, 진짜 대박이긴 하네요. 오, 빨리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그나저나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재료 준비하시고요. 업데이트 날 또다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